자, A와 B를 동시에 던질 때 두 눈의 합이 사이거나 라는 거는 이거나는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니까 두 확률을 더하는 거지. 자, 두 눈의 곱이 육이 될 확률을 구하는 거네. 자, 그럼 첫 번째 두 눈의 확률이 두 눈의 합이 사가 되는 것부터 한번 해보자. 사가 되는 거. 자, 일, 삼, 이, 이, 삼, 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. 그지? 자, 그 다음 두 눈의 합이 자, 육이 되는 거, 두 눈의 곱이네. 육 되는 거는 일, 육, 그 다음에 이, 삼, 자, 삼, 이, 그 다음에 육, 일 이렇게 네 가지, 그지? 자, 그래서 사가 될 확률이 전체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서른여섯 가지지, 그지? 그래서 이항 일 번은 삼십육분의 사고, 이 번 같은 경우는 아, 삼이네. 삼이야. 사가 아니라. 자, 이 번은 삼십육분의 사니까 나는 두 확률을 더해야 된다, 그지? 그래서 삼십육분의 삼 더하기 삼십육분의 사니까 답은 삼십육분의 칠이 되겠다, 그지? 답은 삼십육분의 칠. 자, A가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할 때, 자, 일 번 보면 확률이라는 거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 맞죠? 그래서 이건 맞게 됐다, 그지? 이 번 A가 반드시 일어날 확률은 일이라고 했다, 일. 그치? 자, 그냥 사 번을 먼저 보자. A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영이 되지, 그지? 그래서 확률의 범위는 항상 뭐와 뭐 사이냐면 확률은 영과 일 사이가 되는 거 맞다, 그지? 자, 그 다음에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전체 확률 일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P를 빼야 되는 거잖아, 그지? 이거 잘못된 거지. 그래서 답은 오 번이야.